저는 대한민국 서울, 여의도 국회 별관 삼 층 작은 사무실에서 일하는 서민아입니다. 새벽 다섯 시 정부청사 앞 광장은 이미 전쟁터였습니다. 백이십 개국 언론사 카메라가 일제히 불을 밝혔고 위성 중계차들이 청사 주변을 빼곡히 메웠죠. 저는 대표단 뒤편 보조석에 앉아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국회 특임보좌관이라는 직함이 무색하게 제 역할은 그저 자료를 정리하고 회의록을 작성하는 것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만큼은 달랐습니다. 가방 속 낡은 유에스비 하나가 제 손바닥을 땀으로 적시고 있었으니까요. 미국 측은 연간 십삼조 원의 방위비 분담금 인상을 요구했습니다. 그것도 생중계로 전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말이죠. 협상장 입구 전광판에는 실시간 환율과 코스피 지수가 떨어지는 그래프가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인터넷 댓글창은 이미 결론을 내린 듯 했습니다. 주한미군 철수 검토, 한국 경제 붕괴 초읽기, 협상 포기하라는 목소리들이 쏟아졌죠. 협상장 문이 열리자 플래시 세례가 쏟아졌습니다. 미국 측 수석대표가 단상에 올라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숫자로 증명하길 원합니다. 분담금으로 답하시든지 아니면 철수를 논의하게 될 겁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옆에 앉은 사회자가 양측의 발언 순서를 준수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이미 분위기는 기울어져 있었죠. 저는 유에스비를 다시 한번 움켜쥐었습니다. 그 안에는 사십 년 동안 한 남자가 매일 밤 기록한 별의 궤적과 기압, 온도, 수분 데이터가 담겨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걸 취미생활이라 불렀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원천 좌표라는 걸, 이것이 오늘 이 판을 뒤집을 수 있는 유일한 무기라는 걸 말이죠. 대표단 수석이 첫 발언을 준비하는 동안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동이 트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은 여전히 어두웠지만 별 몇 개가 희미하게 반짝이고 있었죠. 저는 그 별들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증명해야 하는 건 돈이 아니라 가치라는 걸. 그리고 그 가치는 하늘에서 시작된다는 걸 말입니다. 병력 배치 현황, 장비 유지비, 훈련 비용. 모든 화살표가 한 방향만 가리켰습니다. 한국은 덜 내고 있다는 것, 더 내야 한다는 결론이었죠. 저는 대표단 뒤에서 그 숫자들이 스크린을 채우는 걸 지켜봤습니다. 논리적으로 완벽해 보였습니다.
반박할 여지가 없어 보였죠. 협상장 밖 중계 스튜디오에서는 전문가 패널들이 이미 결론을 내리고 있었습니다. 모니터를 통해 들려오는 목소리가 귓가를 때렸습니다. 한국의 선택지가 없습니다. 시장도 이미 그걸 알고 있어요. 환율은 계속 출렁였습니다. 코스피는 개장 전부터 하락세를 예고했죠. 외신 기자들은 언제 항복 선언을 하느냐고 물었습니다. 협상이 아니라 통보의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가방 속 유에스비를 다시 만졌습니다. 손바닥에 땀이 흘렀습니다. 그 안에 담긴 데이터가 정말 이 거대한 숫자의 벽을 넘을 수 있을까? 의심이 스멀스멀 올라왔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지훈 선생님의 목소리가 떠올랐죠. 이 데이터는 보여주기용이 아니야. 살리는 데 써. 미국 측 발표가 삼십 분째 이어졌습니다. 우리 대표단은 메모만 할 뿐 반박하지 못했습니다. 준비한 자료들은 이미 낡아 보였습니다. 경제 논리로 맞서려 했지만 상대는 안보를 들이밀었죠. 안보 논리로 대응하려 하니 이번엔 경제를 꺼냈습니다. 완벽한 포위망이었습니다. 그때 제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한태성 팀장에게서 온 메시지였습니다. 미나 씨, 준비됐습니다. 지상 보정망 설계 완료. 언제든 투입 가능. 저는 메시지를 읽으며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우주가 흔들릴 때 땅이 기준이 된다는 태성 팀장의 말이 떠올랐죠. 천문 데이터와 통신망, 해양 기준점을 엮는다는 계획. 벼랑법 하이브리드라는 이름의 그 시스템 말입니다. 미국 측 수석이 마지막 슬라이드를 넘겼습니다. 화면에 붉은 글씨로 결론이 떴습니다. 연간 십삼조 원 인상안. 거부 시 주한미군 재배치 검토. 협상장이 숨을 죽였습니다. 저는 유에스비를 꺼내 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시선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 차례였습니다. 숫자가 아니라 좌표로, 압박이 아니라 가치로 맞설 시간이었죠. 미국 측 프레젠테이션이 시작되자 거대한 스크린의 그래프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병력 배치 현황, 장비 유지비, 훈련 비용, 작전 지원 분담률. 모든 화살표와 곡선이 단 한 방향만 가리켰습니다.
한국은 덜 내고 있다는 것, 더 내야 한다는 결론이었죠. 저는 대표단 뒤편 보조석에 앉아 그 숫자들이 스크린을 가득 채우는 광경을 지켜봤습니다. 논리적으로 완벽해 보였습니다. 반박할 틈이 보이지 않았죠. 미국 측 수석 대표는 레이저 포인터로 그래프를 짚어가며 설명했습니다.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날이 서 있었습니다. 매 문장마다 압박이 실렸죠. 협상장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우리 대표단은 메모만 할 뿐 반박하지 못했습니다. 협상장 밖 중계 스튜디오에서는 전문가 패널들이 벌써 결론을 내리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선택지가 없어요. 시장도 이미 그걸 압니다. 모니터 화면 하단에는 실시간 환율이 흘러갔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개장 전부터 요동쳤죠. 코스피 선물 지수는 빨간불을 켰습니다. 외신 기자 한 명이 손을 들어 질문을 던졌습니다. 한국 정부는 언제쯤 항복 선언을 하실 계획입니까? 항복이라는 단어가 협상장에 메아리쳤습니다. 저는 주먹을 쥐었습니다. 가방 속 유에스비가 손바닥을 짓눌렀죠. 그 안에는 유지훈 선생님이 사십 년간 매일 밤 기록한 별의 미세한 움직임과 기압, 온도, 수분 데이터가 담겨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걸 취미라 불렀지만 저는 달랐습니다. 이건 원천 좌표였습니다. 세상이 흔들릴 때 기준이 되는 점이었죠. 미국 측 발표가 사십 분째 이어졌습니다. 숫자는 계속 쏟아졌습니다. 우리 대표단이 준비한 경제 논리 자료들은 이미 무력해 보였습니다. 상대가 안보를 들이밀면 우리는 할 말이 없었고, 우리가 안보를 꺼내면 상대는 경제를 들이댔죠. 완벽한 포위였습니다. 그때 제 휴대폰이 조용히 진동했습니다. 한태성 통신사 네트워크 수석에게서 온 메시지였습니다. 미나 씨, 준비 완료했습니다. 오지 기지국 지상 보정망 설계 끝. 언제든 투입 가능합니다. 저는 화면을 보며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우주가 흔들릴 땐 땅이 기준이 된다던 태성 팀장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죠. 천문 원자표와 도시 통신망, 해양 기준점을 엮는다는 계획. 별항법 하이브리드. 그 이름이 떠올랐습니다. 미국 측 수석이 마지막 슬라이드를 넘겼습니다. 화면에 붉은 글씨 한 줄이 떴습니다. 연간 십삼조 원 인상. 거부시 철수 검토. 협상장 전체가 숨을 죽였습니다. 저는 유에스비를 가방에서 천천히 꺼냈습니다. 손은 떨렸지만 시선만큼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 차례였습니다. 회의가 잠시 휴식에 들어갔을 때 저는 복도로 나왔습니다. 손에 든 유에스비를 내려다보며 일주일 전 그날을 떠올렸습니다. 종로 뒷골목, 낡은 간판도 없는 작은 공방 앞에 섰던 그 순간 말이죠. 문을 열자 벽 가득 톱니바퀴와 기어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천문도가 여기저기 붙어 있었고 책상 위엔 정밀 측정 도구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죠. 유지훈 선생님은 그곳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은퇴한 국보급 시계장인. 평생 천문과 기압, 자기장을 손끝으로 읽으며 정밀 시계를 만든 분이었습니다. 그분은 매일 밤 옥상에 올라가 별을 관측했습니다. 일 분, 일 초, 일각도 단위까지. 사십 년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말이죠. 선생님, 그 자료가 필요합니다. 제가 말하자 지훈 선생님은 한참 동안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주름진 손으로 낡은 노트 한 권을 꺼내셨죠. 표지는 낡았지만 안의 기록들은 또렷했습니다. 별의 위치, 기압 변화, 온도와 습도까지 모든 게 손글씨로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공짜로 주지 않네. 약속을 하게. 이 데이터는 보여주기용이 아니야. 살리는 데 써야 해. 선생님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무게가 실려 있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약속드립니다. 사람과 시스템을 살리기 위해 쓰겠습니다. 그날 밤 선생님은 유에스비에 사십 년치 데이터를 모두 옮겨주셨습니다. 별의 미세한 이동 궤적, 매일의 기압과 온도, 계절별 수분 변화량까지 숫자로만 보면 그냥 취미 생활 기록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이게 원천 좌표라는 걸. 위성이 흔들릴 때 땅에서 하늘을 바로잡을 수 있는 기준점이라는 걸 말이죠. 그리고 이틀 뒤 한태성 통신사 네트워크 수석을 만났습니다. 그는 오지 기지국을 지상 보정망으로 전환하는 설계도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전국에 깔린 통신망을 좌표 기준점으로 바꾸겠다는 계획이었죠. 우주가 흔들릴 땐 땅이 기준이 된다고 그가 말했습니다. 미나 씨, 장인의 천문 데이터와 우리 기지국 좌표를 엮으면 됩니다. 여기에 해양 부표와 등대 기준점까지 더하면 완전한 보정망이 완성돼요. 별항법 하이브리드. 우리는 그렇게 이름 붙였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를 하나로 엮는 시스템. 하지만 회의실 반응은 냉소적이었습니다. 아날로그냐, 취미 데이터로 협상을 하겠다는 거냐, 그런 목소리들이 쏟아졌죠. 저는 복도에서 유에스비를 다시 쥐었습니다. 휴식 시간이 끝나고 있었습니다. 이제 세상에 보여줄 시간이었습니다. 별이 세상을 구할 수 있다는 걸 말이조리 끝나자마자 웅성거림이 퍼졌습니다. 미국 측 참모 한 명이 손을 들었습니다. 이건 과학이 아니라 스토리 아닙니까? 냉소가 섞인 목소리였습니다. 협상장 곳곳에서 비웃음이 흘러나왔죠. 아날로그 데이터로 뭘 하겠느냐, 별을 보고 항법을 만들겠다니 시대착오적이다. 그런 반응들이었습니다. 그때 한태성 팀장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화면을 가리키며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지금 지피에스 위성 좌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태양 폭풍으로 신호 왜곡이 발생했죠. 우주가 불안정할 땐 땅과 바다를 기준으로 묶어야 합니다. 그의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전국에 깔린 오지 기지국 이만 개를 지상 보정 기준점으로 활용하고 해안선 삼백 개 등대와 부표를 해양 좌표로 연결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여기에 사십 년간 축적된 천문 관측 데이터를 더하면 위성 없이도 정밀 항법이 가능하다는 거였죠. 하지만 회의실 분위기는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이론은 좋지만 검증되지 않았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저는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그렇다면 직접 검증하겠습니다. 생중계로 말이죠. 제 말에 협상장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화면을 넘겼습니다. 도쿄에서 부산, 타이베이를 거쳐 괌까지 이어지는 시험 항로가 떴습니다. 이 경로로 실시간 항법 시연을 하겠습니다. 성공하면 프레임이 바뀝니다. 이건 돈 문제가 아니라 기술과 가치의 문제라는 걸 보여드리죠. 국제중계본부 측에서 즉각 반응이 왔습니다. 흥미롭다는 반응이었죠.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라이브 검증을 한다는 건 전례 없는 일이었습니다. 위험했지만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미국 측 수석이 팔짱을 낀 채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실패하면 분담금 논의는 우리 안대로 진행됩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협상장 뒤편에서 태성 팀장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가 작게 고개를 끄덕였죠. 준비는 끝났다는 신호였습니다. 중계본부에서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습니다.
화면이 네 개로 분할됐습니다. 항공기 모의 항로, 해상 부표 좌표, 천문 추적 그래프, 실시간 오차 수치. 세계 백이십 개국 언론이 이 순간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유에스비를 노트북에 꽂았습니다. 유지훈 선생님의 사십 년이 이제 세상과 만날 시간이었습니다. 별이 길을 열 차례였죠. 카운트다운이 끝나고 시스템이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화면 속 항공기 모의 항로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부산을 거쳐 타이베이로 향하는 경로였죠. 천문 추적 그래프가 실시간으로 별의 위치를 포착했습니다. 해상 부표 좌표들이 화면에 점으로 찍혔습니다. 모든 게 순조로워 보였습니다. 삼 분이 지났습니다. 오차 범위 영 점 이 미터. 완벽했습니다. 협상장에서 작은 탄성이 흘러나왔죠. 저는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봤습니다. 오 분이 지났습니다. 오차가 영 점 오 미터로 늘었습니다. 아직 괜찮았습니다. 허용 범위 아니었죠. 칠 분째 그래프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오차 수치가 일 점 이 미터로 뛰었습니다. 천문 추적선이 미세하게 어긋났습니다. 해상 부표 좌표와 싱크가 맞지 않기 시작했죠. 저는 태성 팀장을 돌아봤습니다. 그도 당황한 표정이었습니다. 뭔가 잘못되고 있었습니다. 십 분이 되자 오차는 삼 미터를 넘어섰습니다. 댓글창이 폭발했습니다. 역시 안 되네요. 쇼였어요. 그냥 쇼. 한국, 이제 끝났습니다. 냉소와 조롱이 실시간으로 쏟아졌습니다. 외신 기자들이 카메라를 들이댔습니다. 협상장 공기가 차갑게 식어갔죠. 미국 측 수석이 팔짱을 낀 채 빙긋 웃었습니다. 저는 주먹을 쥐었습니다. 손톱이 손바닥을 파고들었지만 아픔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사회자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한국 측 오차 범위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추가 설명이 있으십니까? 저는 입을 열려다 닫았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시스템은 완벽했습니다. 데이터도 정확했죠. 그런데 왜 어긋나는 걸까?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뒤편에서 조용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저기요. 저는 뒤를 돌아봤습니다. 특성화고 교복을 입은 여학생 한 명이 손을 들고 있었습니다. 최나래.
이번 프로젝트에 인턴으로 참여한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죠. 그녀는 모니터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오차 원인 찾았어요. 협상장이 조용해졌습니다. 나래는 천문 추적 그래프를 확대하며 설명했습니다. 태양 난류 때문에 별빛이 굴절되고 있어요. 대기권 통과하면서 빛이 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좌표가 계속 어긋나는 겁니다. 저는 화면을 다시 봤습니다. 그녀 말이 맞았습니다. 별빛 스펙트럼이 미세하게 일그러져 있었죠. 왜 우리는 이걸 놓쳤을까? 저는 나래를 봤습니다. 어떻게 고치죠? 나래는 노트북을 열며 대답했습니다. 삼각 보정으로 역계산하면 돼요. 세 개의 별을 동시에 추적해서 굴절값을 상쇄시키는 거예요. 태성 팀장이 급히 물었습니다. 지금 넣을 수 있어요? 나래는 고개를 끄덕이며 키보드에 손을 올렸습니다. 십이 분이면 됩니다. 댓글창은 여전히 조롱으로 가득했습니다. 협상장 분위기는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나래의 뒷모습을 보며 희망을 붙잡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별은 아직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다고 믿었습니다. 나래의 손가락이 키보드 위를 춤추듯 움직였습니다. 코드가 화면에 쏟아졌습니다. 삼각 보정 공식, 별빛 굴절 역산 알고리즘, 대기권 왜곡 보정가. 숫자와 문자들이 빠르게 채워졌죠. 저는 옆에서 그 광경을 숨죽이며 지켜봤습니다. 태성 팀장이 서버 연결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패치 준비됐습니다. 언제든 투입 가능해요. 나래는 마지막 줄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눌렀습니다. 시스템에 새 코드가 업로드됐습니다. 화면 속 그래프들이 잠시 멈칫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죠. 오차 수치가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삼 점 이 미터에서 이 점 일 미터로 천문 추적선이 안정을 찾았습니다. 세 개의 별을 동시에 추적하며 굴절값을 상쇄시키는 게 보였습니다. 해상 부표 좌표와 싱크가 다시 맞아떨어졌죠. 보정 반영됐습니다. 재시도 들어갑니다. 태성 팀장의 목소리에 긴장이 묻어났습니다. 항로가 재설정됐습니다. 부산에서 타이베이로 향하는 경로가 다시 그려졌죠. 오차가 계속 줄어들었습니다. 일 점 오 미터, 영 점 구 미터, 영 점 사 미터, 갭 팔십 퍼센트 감소. 관제석에서 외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협상장에 긴장이 감돌았습니다. 댓글창이 조용해지기 시작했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화면을 지켜봤습니다.
구십 퍼센트 목표치 도달. 그래프 곡선이 수평을 그렸습니다. 오차 범위 영 점 삼 미터. 완벽했습니다. 항로가 끊김없이 연결됐죠. 타이베이를 거쳐 괌까지 이어지는 선이 화면에 또렷이 그려졌습니다. 협상장에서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외신 기자들이 카메라를 들이댔습니다. 댓글창이 환호로 뒤바뀌었죠. 저는 나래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그녀는 긴장이 풀린 듯 작게 웃었습니다. 화면에 새 알림이 떴습니다. 응급의약품 수송기 이륙 승인. 태평양 항로 재개. 동결됐던 해상 물류에 초록불이 켜졌습니다. 벼랑법 하이브리드가 실제로 작동한 겁니다. 저는 창밖을 봤습니다. 동이 완전히 트고 있었습니다. 별은 이미 사라졌지만 그 별들이 만든 길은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한 장인이 기록한 별의 궤적이, 한 고등학생의 십이 분짜리 공식이 세계의 항로를 다시 열어준 겁니다. 협상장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미국 측 참모들이 모여 급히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아까의 냉소는 사라졌죠. 화면 속 항로 그래프를 뚫어지게 바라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자리에 앉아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저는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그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점점 보이기 시작했죠. 한국의 전략적 가치를 재평가해야 합니다. 이건 분담금 문제가 아닙니다. 표준과 동맹의 문제입니다. 한국은 위기 때 대체 불가능한 시스템을 가진 나라입니다. 협상장이 조용해졌습니다. 미국 측 수석대표가 자세를 고쳐 앉았습니다. 그의 표정에서 오만함이 사라졌죠. 우리는 합리적 해법을 원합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마이크를 잡고 대답했습니다. 우리도 같습니다. 존중이 포함된다면요. 리처드 콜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화면이 꺼졌습니다. 그 짧은 발언 하나로 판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댓글창이 폭발했습니다. 돈을 더 내라던 목소리들이 사라졌습니다. 대신 함께 투자하자는 말들이 올라왔죠. 외신 기자들이 일제히 손을 들었습니다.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한국 시스템을 다른 나라에도 적용할 수 있느냐, 공동 표준을 만들 계획이냐, 투자 규모는 얼마나 되느냐. 협상이 아니라 협력의 언어들이었습니다. 저는 자리에 앉으며 가방 속 유에스비를 만졌습니다.
유지훈 선생님의 사십 년이 세상을 바꾼 겁니다. 한 장인의 기록이, 한 학생의 공식이, 한 통신망 기술자의 설계가 모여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꿨습니다. 프레임이 바뀌었습니다. 압박이 존중으로, 요구가 제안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합의문이 발표되는 순간 협상장이 숨을 멈췄습니다. 십삼조 원 분담금 인상안은 폐기됐습니다. 대신 같은 금액을 한미 공동 투자 프로젝트로 전환한다는 내용이었죠. 별항법 하이브리드를 기반으로 한 글로벌 항법 표준 구축, 천문, 통신, 해양, 제조를 잇는 연합 시스템이었습니다. 화면 하단에 합의라는 단어가 떴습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뒤를 돌아봤습니다. 태성 팀장이 엄지를 치켜세웠습니다. 나래는 긴장이 풀린 듯 의자에 깊이 기대 있었죠. 협상장을 나서며 저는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유지훈 선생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호음이 세 번 울린 뒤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끝났나? 네, 선생님. 약속 지켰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선생님의 목소리가 다시 들렸습니다. 약속 지켰구만. 내 덕분은 아니야. 하늘과 땅과 바다, 그리고 사람 덕분이지. 전화를 끊고 저는 정부 청사 밖으로 나왔습니다. 해가 완전히 떠올라 있었습니다. 아침 공기가 상쾌했죠. 머릿속으로 지난 일주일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종로 공방을 다시 찾았습니다. 유지훈 선생님은 옥상에 계셨습니다. 망원경을 들여다보고 계셨죠. 저는 옆에 섰습니다. 하늘에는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기록하세요? 당연하지. 사십 년 했는데 이제 와서 멈출 순 없잖아. 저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은 어제와 똑같이 떠 있었습니다. 다만 오늘은 그 별이 국가의 좌표가 되었고 장인의 기록이 미래의 표준이 되었습니다. 한 고등학생의 한 줄 공식이 세계의 길을 다시 열었죠. 선생님이 노트에 무언가를 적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미나 씨, 별은 늘 거기 있었어. 다만 사람들이 안 봤을 뿐이지. 이제 다시 보기 시작한 거야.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별빛은 유난히 밝았습니다. 다음 날 나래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선생님, 내일은 더 정확해요. 개선 알고리즘 만들었어요. 저는 웃으며 답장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증명한 건 숫자가 아니라 존중입니다. 계속 이런 이야기를 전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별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계속 길을 만들어갈 겁니다.